안녕하세요, 세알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흰 차랑 옆에 검정차 한 대를 준비를 같이 했어요. 근데 이 흰 차는 지금 출고가 된 지 십일 년이 지났고요. 여기 옆에 있는 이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년이 돼가고 있는 차입니다. 요즘 그런 분들이 많아졌어요. 내가 이제 노터치를 계속 하다 보니까 노터치 세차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서 나도 이제 셀프로 다시 해보려고 해 하거나, 아니면은 아 나는 원래 손세차 맡겼었는데 아 요즘에는 진짜 뭐 인건비도 오르고 전기세 가스비 오르고 뭐 하다 보니까 소비를 조금 아끼고 내가 셀프 세차를 해볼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는 이번에 중고차를 사왔어, 아니면 나는 엄마가 타던 혹은 뭐 형이 타던 차를 물려받았어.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는 이 도장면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좀 최대한 원상복구하는 방향으로 셀프로 말이죠. 뭐 디테일링 샵 가서 백만 원짜리 광택 뭐 맡기고 하면은 다시 원상복구가 되긴 되겠지만은 사실 그게 아, 비용이 조금 아깝다. 내가 이거 좀 관리만 할 줄 아는 원리나 방법만 좀 알면 내가 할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영상입니다. 즉 뭐 세차를 알려드리는 거는 아닙니다. 오늘은 뭐 세차하고서 드라잉하고서 몰왁스 발라주면 이제 끝, 이게 아니라 오늘은 도장면 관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진짜 이비에스 같네 순간. 아씨 그러네. <laughs> 네 얼굴 보니까 갑자기 이비에스 생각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네 영상 너무 재미없어.
네 영상은 약간 이비에스 같아 막.
막 막. 야, 왜 오늘 쉬다 말고 나와가지고 내 촬영에?
아니 그러니까 쉬는 사람 갑자기 불러가지고 촬영해달라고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고맙다 해야지.
금요일날 왜 쉬어?
<laughs> 아, 쉬는 날이 없잖아. 그래서 좀 하루 좀 쉬겠다 그러는데요.
누군 있어?
아이씨.
일단 차량 상태 먼저 한번 볼게요. 이 차는 이번에 우리 세알남에 <laughs> 입사한 신입사원의 차예요. 누구한테 받은 건지 중고차로 사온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보기에는 직접 물려받았을 것 같아.
보통 회사 처음 취직하면 뭐 삼촌이 타던 차 뭐.
응, 응. 누, 누가 주거든. 너도 이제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 특히 이제 수도권에서는 차를 조금 늦게 사는 편이라면 지방은 버스나 지하철 이런 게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아니면 있긴 있는데 버스가 막, 막 돌아. 막 갈라.
진짜 불편해.
진짜 차면 십오 분 거리가 버스 타면 한 시간 거리, 이런 경우가 지방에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방이 보통 차를 더 먼저 사. 비슷한 또래를 봐도 먼저 사고 먼저 차를 개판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를 시작하는 <laughs> 타입이에요. 왜냐면 사회 초년생이 뭘 알겠어, 차 관리하는 걸, 그지? 그래서 가끔씩 그런 분들 있잖아. 뭐 차 관리 야 안 해도 녹 안 나고 탄, 거짓말하지 마. 무조건 난다니까. 이렇게 하부가 이건 날라갔어 이제. 아 진짜 이게 녹이 농담 아니라 이 도장은 지금 이렇게 톡 하면 떼질 각이 보입니다. 지금 이 햇빛에만 비춰서 봐도요, 도장이 되게 누래요. 누, 네, 누렇습니다.
우리끼리 해가지고.
자, 그리고 이 검정 색깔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멀리서 보면은 지금 괜찮아. 근데 이게 가까이 와보면 지금 물때들이 아주 살벌하게 나 있어요. 이렇게 탈 거면 사실 타면 안 돼요. 자격이 없는 거야. 이 검정차의 오너로서 이 스월 상처도 너무 많고 물때도 너무 많고 이 색감도 검정이 이 깊은 블랙에 이걸 잃어버렸다는 거는 하나씩 세차를 해볼게요.
아,
일단 맨 처음에 그냥 바로 철분 제거제를 뿌릴 겁니다. 도장면 위에 지금 아무것도 없고 그냥 건식 상태예요. 세차하기 전인데 그냥 지금 뿌려서 철분 반응 좀 일으키고 간단하게 세정 좀 하고 그 다음 본세차 하고서 그 다음 넘어가서 이제 진짜 시술을 해봅시다. 유리는 뿌릴 필요 없고 도장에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건식인 상태에서 사용하는 이유는 조금 더 철분들이랑 반응을 잘 하라고, 물이 있는 상태랑 없는 상태랑 나오는 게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럼 항상 물이 없는 상태로 해주는 게 좀 더 좋나요?
모래알이나 이물질이 많으면은 지금 이걸 뿌려도 모래 위에 앉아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도장이랑 반응을 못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럴 때는 고압수를 먼저 이물질 떨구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뿌리는 게 제일 좋지. 일단 이 철분 제거제를 뿌려주는 이유는 도장면이 일단 매끄러워야 되잖아요. 차가 좀 오래되면은 만져봤을 때 까슬까슬 하거든요. 세차하면서도 바로 느껴져요. 오래된 차들은 뭐 여러분들이 왁스 작업할 때, 왁스 바를 때도 타월에서 뭐가 이렇게 까끌까끌한 게 걸려 하면 그게 철분이고, 아, 미트질 작업하다가 그냥 만져봤는데 왜 이렇게 뭔가 까슬까슬하지 하면 그게 철분이에요. 그래서 그 까슬까슬한 걸 좀 없애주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
너무 심하다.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야 철분 제거제 해보셨겠지만 저희 세알남 영상이 좀 불특정 다수한테 많이 보여져요. 세차를 이미 마스터하고 졸업하신 분들은 이제 보통 저희 채널을 좀 떠나시더라고.
다, 다 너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 너 때문에.
다 배워, 조금, 조금 조금씩 알려줬어야 될 걸 그랬나? 한 번에 자꾸 이렇게.
아우, 진짜 그냥.
아씨, 그러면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철분 제거제 하시면은,
여러분, 좋아요 삼백 개 넘어가면 이제 다음 영상 나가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는 우리가 세차를 안 했잖아요. 아직 세차를 안 했으니까 분진들이나 철분들이 더 많이 앉아 있어요. 원래 세차를 해주면 해줄수록 이 분진들이나 철분들이 좀 씻겨 내려가거든요. 근데 지금은 세차를 아예 안 한 상태여서 좀 더 극단적이게 지금처럼 나와주는 겁니다. 여기 높아진 거 봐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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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라, 저거.
그래도 많이 빠졌어, 색이. 이렇게 뿌려주시고서요, 여러분. 담배 한 개 태우고 오세요. 음료수도 한잔 하시고. 철분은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하지만은 이렇게 뿌려놓고 나서 보라색 반응이 나오면 아, 여기에 철분이 있는 거구나 라고 확인을 하시고 얘가 다 녹을 때까지 녹을 때까지 기다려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철분 제거제 같은 경우에 삼십 분 한 시간 야외에 땡볕 밑에 있어도 안 굳어요. 그리고 계속 철분을 녹여내 줍니다. 아, 얘가 마르기 직전까지 그냥 가만히 내비두세요. 반응하게끔. 이쪽 면은 햇빛을 막고 있잖아요. 근데 만져보면은 이게 젤이라 타입 자체가 젤 타입입니다. 그래가지고 굳지 않아요. 얘도, <coughs> 얘도 만만치 않게 나온다. 음, 검정색이라 도장은 안 보여도 바닥에는 지금 이렇게 줄줄 새지. 철분 제거제 반응할 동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계속 보고 있으면 지루하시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 과정들을 설명드릴게요. 자, 철분 제거제를 고압수로 먼저 헹구지 않고 그대로 그냥 스노우폼을 먼저 뿌려줄 겁니다. 지금 영상처럼 꼼꼼하게 스노우폼을 뿌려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철분 제거제도 마찬가지, 이물질도 마찬가지 바닥으로 다 떨어뜨려주는 프리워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곧바로 카샴푸 작업으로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차를 깔끔하게 세차해 주시고 다시 한번 고압수 쏜 다음에 드라잉까지 마칠 겁니다. 지금 주차를 두 대를 넣고 있다가 여기를 긁었어요.
아유, <laughs> 주차를 잘해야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아유, 이 철근 애들 그냥.
여기
안 보였는데? 왜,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죠?
이거 왜, 왜 안 보여? 야, 이게 어떻게 안 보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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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큰 기둥이.
진짜, 진짜 멍, 진짜 멍청이다, 진짜 멍청이.
난 몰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큰일 났다.
아야, 기, 야, 기둥이 살짝 휜 거 같지 않아?
휘었네, 휘었네. 백타 휘었네. 삼 도, 삼 도 휘었네.
야, 그러니까 기둥 휘었다, 휘었어, 이거.
흠집을 더 해놨어요.
그러니까. 아니, 사고는 네가 치고 수습은 지금 우리가 해야 되냐고.
원래 그 전문 아니십니까?
아씨.
자, 세차가 전부 다 끝낸 상태인데 지금 제가 중간중간 마스킹 테이프를 좀 해놨죠. 자, 여기도 가까이 한번 볼게요. 잘 보면 묵은 때들이 있어요. 이런 데도 봐도 확실히 보이겠다. 그죠? 분명 세차를 잘 끝냈는데도 뭔가 빗물인지 뭔지 알 수 없는 뭔가가 얼룩들이 남아있고, 과거에 눈물 자국으로 얼마나 많이 흘렸나, 요렇게 줄들이 남아있는 게 보여요. 그죠? 흰 색깔 물이 요렇게 흘렀다가 남은, 남은 자리. 이제 옆면도 마찬가지고 묵은 때들이 아직 남아있어요. 자, 들어
들어? 아, 저, 바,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주세요.
예. 아, 아까, 아, 아깝다.
아, 쿨하게 인정하네. 또 매길라다가 여기서 딱 인정해 주니까 그래도 넘어가지네.
아, 예. 네.
자, 조명 통해서 보면 확실히 이 도장면의 색깔이 탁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도장면이 탁해서 그럼 세차하면 이게 깨끗해지는 거 아니야? 하잖아요. 거실을 청소기를 돌렸어요. 청소기를 돌리니까 먼지 같은 게 하나도 없고 방바닥이 또 깔끔하게 좀 깨끗해 보여. 이 바닥에 막 물때도 있고 만약에 얼룩도 있고 뭐 먹다 흘린 것도 있고 물도 쏟았었고 하다 보면은 그 바닥이 먼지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얼룩도 같이 앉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안 치우고 한 오 년, 십 년 혹은 이 차처럼 십일 년 내비두면 그 바닥이 과연 청소기만 돌렸다 해서 깔끔할까요? 하면은 그럴 수가 없거든요. 비도 맞고 뭐 새똥도 맞고 뭐 꽃가루도 한번 맞고 먼지도 맞고 황사도 맞고 미세먼지도 맞고 하다 보면은 이 도장면 색깔이 탁해지고 여기에 찌꺼기 같은 게 껴요. 셀프 세차를 아무리 잘 하고 계셨어도 끼기도 합니다. 왁스를 발라주는 음, 왁스 성분 때문에도 이 안에 이물질들이나 찌꺼기를 남기기도 하고, 그래서 오래된 흰 차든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흰 차 같은 경우에도 묵은 때 벗기기를 한 번씩 해주면 좋습니다. 흰 차는 사실 그런 거밖에 없어요. 얘가 지금은 일반인분들이 보기에는 그냥 반짝반짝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이 작업이 전부 다 끝나고 난 뒤에는 자, 이렇게 변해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안 보여줘야 돼. 그래야지 끝까지 보지. <laughs> 오늘 사용할 아이템은 페인트 클렌저입니다. 그리고 캐리어 풀도 이렇게 하나 필요해요. 왜냐면 이렇게 짜줘가지고 사용을 할 거라.
그냥 이렇게 가압을 줘야지 사실 사라집니다. 이미 세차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살짝 가압을 줘가면서 묵은 때를 벗겨주는 겁니다.
어, 근데 되게 때가 벗겨지는 게 딱 보이네요.
완전히 달라진 느낌이 보이죠?
네. 오.
이 노란색 마스킹 테이프의 왼쪽은 이렇게 아직까지 뭔가 이렇게 흐른 자국도 있고 뭔가 거뭇거뭇한 이런 자국들이 아직 남아있는 반면에 저 오른쪽은 깔끔하죠? 없어지기는 없어지는데, 야, 이거 때까지 같이 벗긴다. 오히려 더 깔끔해지는데? 자, 페인트 클렌저의 장점으로는요, 여러분, 어, 얘가 지금 완전 페인트가 까져가지고 날아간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깊숙한 상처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 묻었어요, 이 페인트 색이. 페인트 클렌저는 이렇게 살짝 긁은 부위도 살살살살 긁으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이런 데 긁으면 컴파운드 먼저 찾잖아요. 그거는 도장면을 갈아내는 거고, 뭐 갈아내는 원리는 비슷하긴 한데 좀 연하게 갈아낸다. 아주 살짝 미세하게. 정말 우리 회사 출입구 쪽에서 이사님이 차를 끌고 나가다가 카니발이 크니까 회사 주변 동네 분의 주민차를 긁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 동네에 있는 분들은 사실 우리가 어떤 회사, 뭐 하는 회사인지를 사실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화 걸어가지고 죄송하지만 제가 차를 긁었는데 제가 이거를 조금 지워놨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래도 나와서 한번 확인은 해보셔야 이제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laughs> 아저씨가 나오자마자 아, 차 긁으셨어요? 이렇게 나오더니 아, 이거요? 한참을 보더니 그 어디 긁었다는 거요? 약간 이렇게 된 거지. 자, 페인트 클렌저는 하여튼 사건 사고에도 언제든지 사용은 가능하지만은 사실 묵은 때 벗기는 데 유용하다. 특히 요즘에 이제 앞에 벌레 많이 터지는 거, 벌레 자국이 눌러 붙었을 때도 없앨 수가 있고, 못 없앨 수 있는 거 찾기가 더 힘듭니다. 지금 사용했던 테리어풀도 마찬가지고요. 사용을 하고 나면 이렇게 때가 나와요. 신기하죠? 고압수를 방금 한 두세 번 정도 뿌렸고, 철분제거제 뿌리고, 스노우폼 뿌리고, 카샴푸하고, 또 고압수 뿌리고, 드라잉까지 해가면서 타올로도 밀착시켜가지고 차를 깔끔하게 만들어 놨는데 또 묵은 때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차가 더러워지는 거예요, 결론은. 야, 여기 진짜 극명하게 나타난다, 여기.
와.
여긴 뭐 주작같이 나온다, 차이가요. 여기도 없애볼까요? 맞아? 보이세요? 얘의 원리는 사실 컴파운드랑 비슷하기는 해요. 들어가 있는 입자가 굉장히 작을 뿐이에요. 결국에는 이 도장면을 스크럽 해주면서 페인트 클렌저, 페인트 위에 있는 거를 클렌징 해준다라는 느낌을 가진 애인데, Swirl 모양이 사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도장면이 일자가 있다면 사실 이 일자에서 이렇게 하나씩 파, 두 개씩 파여요. 이게 이제 자동차의 기스, 즉 swirl이 나 있다라는 상태인데 이 사이에 이물질이 껴요. 얘는 그 사이에 있는 걸 꺼내주는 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흰 차의 하단에 보면 이렇게 검정 색깔 점들이 생겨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걸 바로 타르라고 하는데 그냥 아스팔트에서 자연스럽게 튀는 그 타르예요. 근데 이게 일반 세차로는 지워지지 않고 타르 제거제를 사용을 해야 없어진다고 했죠. 근데 페인트 클렌저로도 이렇게 타르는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건 와.
야, 진짜 이거 좀 주작 같다. 너무 너무 주작 같은데 이거?
야,
이러니까 광, 와.
야, 근데 너무 주, 야, 야 근데 너무 주작 같은데 진짜?
이러니까 광이 사구나.
페인트 클렌저 하니까는 swirl 상처 안에 있는 것들 이물질 빼내줬다고 했죠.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보이고 한데 그 틈에 있는 거를 꺼내내려고 하는데 이걸 힘으로 빡빡 문지르면 얘한테 또다시 swirl이 생기겠죠. 음, 그리고 그 swirl 사이에 당연히 또 먼지나 이물질이 낄 거고. 그래서 페인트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약간의 윤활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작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이게 매끈매끈하고 slick감이 좋아집니다. 만져보실?
음, 확실히 진짜 슬릭하네.
아, 근데 너는 너무 이런 걸 많이 만져봐서 그런가 이제 별로, 아, 리액션이 구려.
그럼 일로 와. 나 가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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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이거 너무 오바잖아. 이거 무슨 뭐 올려놓지도 못해. 무슨 말도 안 되는.
아니야, 이 정도면 팔 부러진 거지, 임마, 이씨.
야, 이거 어거지를 그냥 억지를.
에이.
확실히 만지다 보면은 뭐 장갑 낀 손이어도요, 사실 이 slick감을 확실히 확 느낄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상태 그대로 유리막 코팅제나 뿌리막 같은 거 발라주면 어떻게 될까요? 도장면 위에 분명히 지금 유분기가 앉아 있는 거예요. 페인트 클렌저의 잔여물들이 조금씩 남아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 상태로 유리막 올리는 순간 지속력은 한, 한 반타작 줄어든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동차에 붙이는 자동차 스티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스티커 붙일 때 어떻게 해요? 막 일부러 뭐 유리세정제를 뿌리든 알코올을 뿌린 다음에 전처리 해주죠. 뽀독뽀독하게 아무것도 안 남게 유분기 같은 거 다 없애주고 스티커를 붙여야 오래 가죠. 근데 지금 유분기가 있으니까 스티커를 붙이면 금방 떨어지겠죠. 그 원리예요. 건식 페인트 클렌저를 사용하고 이렇게 slick감이 있을 때 유리막 코팅제는 어울리지 않는다. 이 유분기 위에서 같이 놀아도 되는 녀석을 그냥 발라줄 겁니다. 흰 차에 잘 어울리는 광이 나오는 녀석으로 그냥 오늘은 <laughs> 작업을 할 거예요. 더클래스의 블랙 큐 공공일을 사용할 겁니다. 퀵 detailer죠. 얘의 이제 뭐 장점으로는 뭐 slick감이 있다, 뭐 세정 코팅이 동시에 된다, 비딩이 이쁘다, 작업이 너무 쉽다, 국내 최초로 만들어진 비딩형 quick detailer다, 뭐 기타 등등 이제 장점이 굉장히 많은 코팅제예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따로 빼놓을게요. 이거 설명이 너무 길어지면 이 영상이 루즈해지니까. 우리가 방금 페인트 클렌저로 작업을 해가지고 slick감이 더 좋아졌잖아요. 근데 큐 공공일의 slick감이 좋아요. 그래서 slick감 좋은 물왁스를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주면 슬립감이 확 올라옵니다. 코팅제에는요, 보통 광이 두 가지가 나온다고 보면 돼요. 하나는 굉장히 날광스럽습니다. 잘 보세요. 반짝반짝 뭔가 빛 반사도 굉장히 잘하고, 특히 전시회장이나 모터쇼 같은 데서 볼 수 있게끔 차가 반짝거리는 느낌을 나타내 줍니다. 이거를 아크릴룩이라 그래요. 반짝임보다는 자글거리는 이런 광 있죠. 검정차 위에 이렇게 딥한 느낌을 더 내주고, 뭐 빨간 차에 발라도 이 빨간색 색감을 확 올려줍니다. 그래서 뭔가 클리어층이 반짝거린다라는 느낌보다는 짙어진다, 색감이 올라온다를 wet look이라고 표현하면 돼요. 근데 흰 차는 wet look보다는 사실 아크릴룩, 반짝거리는 코팅제 위주로 발라줘야 이런 색감이 나와주는 겁니다. swirl 마크들 있잖아요. 검정차에서는 되게 또렷하게 보이는데 흰 차에서는 사실 조금 보기가 조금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이렇게 클렌징 해놓고 코팅까지 해놓으면 더 그 swirl이 안 보입니다. 자, 그러면 흰 차주분들은 이제 페인트 클렌저를 언제 주기마다 한 번씩 없애줘야 되냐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 보통 여러분들이 물왁스를 한 통 사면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죠. 그리고 얘를 다 쓰려면 꽤 걸려요. 이거 은근히 걸려요. 주변 지인들 거 막 차에다 뿌려주지 않는 이상은 한 글쎄 뭐 한 달에 한 번 한다 쳐도 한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쓸 거거든요. 그때 한 번씩 클렌징 해주세요. 근데 나는 공단에 출퇴근도 좀 자주 하고 삼백육십오 일 맨날 이제 노상 주차만 하고 차가 좀 빨리 더러워져. 그리고 나 좀 깔끔해 하면 한 세 달에 한 번 정도만 해줘도 충분하고요. 어쨌든 흰 차주분들은 페인트 클렌저가 결국엔 자동차 관리하는 데 있어서 필수품이다. 이 swirl 상, 야, 근데 이거 농담 아니라 이게 친구들이 이렇게 장난친 거 아니면 뭘 해놨?
그 눈 왔을 때 막 눈 위에다가 글씨 쓴다고 막 장난친 건데.
그걸 고자라고 써놓으려고 한 거야? 아, 이거 지금 고... 자, 지금 이렇게 불 켜니까 바로 보인. <laughs> 아니, 사고차. 아, 어쩐지. 아, 여기 사가 있었네. 나도 고자만 봐가지고. 차주가. <laughs> 이걸 오늘은 없애볼게요. 없애는 게 아니라 가려볼게요. 가려볼게요. 페인트 클렌저는 이렇게 흠이 나 있는 상태에서 클렌징을 해줘서 그 안에 있는 이물질을 빼줘서 보다 차가 깔끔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자, 상처가 이렇게 나 있는 부분을 무언가로 채워서 그 상처가 안 보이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더 깔끔해지기 보이겠지.
어. 검정차에는 바로 그걸 쓸 겁니다. 그게 바로 글레이즈라는 아이템이에요. 사고를 없앨까 아니면 차를 없앨까?
제일 잘 보이는 게 뭐야? 고자, 그, 고차, 그, 그게
그래요. 고자가 좀 그래. 그냥 사고까지만 내비두고 이 자를 내비, 이걸 없앨까?
어, 그런 거 없애보자.
이게 일반적인 swirl 상태가 아니긴 해요. 굉장히 깊어요. 상처도 굉장히 깊고. 자, 글레이즈는 페크리랑 준비물이 똑같아요. 자, 어플리케이터 하나 있어야 되고 그 다음 타월만 있으면 됩니다. 얘는 약간 펴 발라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좋아요. 이렇게만 발라주고. 근데 이거 엄청 쉬워 보이지 않나요? 사실 이거 뒤에서 보면은 그냥 넣어주는 것 뿐이라.
아, 페페 형이 왜 은퇴한 줄 알겠다.
이제 이게 뭐가 나이 들어가는 게 좀 느껴져.
아, 진짜. 어, 나이살도 찌고요. 이제 옛날부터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어, 체력도 많이 빠지고.
아직 우리가 사십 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근데 이게 꺾였다라는 그 느낌이 맨날 맨날 어른들 그러잖아요.
아유.
야, 삼십 대 봐 달라 그러면 옆에 있던 사십 대 어른, 야, 이 새끼야, 사십 대 되면 눈만 뜨는 것만 해도 뭐 어쩌고저쩌고, 오십 대 되면 또 다르다 그러고, 반만 꺾이면 덜 꺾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진짜. 어, 세차하는데 이렇게 힘들지 싶어. 어. 어, 진짜 옛날에는 이 영상에서 잡담을 많이 했는데 요즘엔 많이 못했구나 싶어요. 지금 사실 이거 좀 기다려야 돼서 그냥 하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혹은 뭐 이런 이슈가 있더라고요. 뭐 이런 그냥 별거 아닌 소통거리들도 여러분들이랑 그런 대화가 이루어지는 게 방송 내에서는 제가 안 했더라고요. 잘 소통을 많이 안 했는데 앞으로는 잘해보려고 이런 쓸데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이야, 진짜 색감 미쳤다. 확실히 글레이즈는 쓰면 쓸수록 감동을 줍니다. 닦이자마자 오 하고 뭐가 확 올라오잖아. 광도 그렇고 슬릭감도 그렇고. 요렇게 떼보면 느낌이 확 다릅니다. 정돈된 느낌 나지. 그래도 고자 중에 자 잘 안 보여요 이제. 이쪽 색감 지금 잘 보면 굉장히 좀 뿌옇습니다. swirl이 많아가지고. 자, 이렇게 상처가 나 있는데 햇빛이 됐든 아니면 엘이디 조명이 됐든 빛이 내려오면은 빛이 막 중구난방으로 막 퍼지기 때문에 이 색감이 더 탁하게 보이거든요. 근데 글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 swirl 사이를 덮어준다 했잖아요. 덮기 때문에 정반사가 일어납니다. 최대한. 그래서 색감도 더 진해 보이기도 할 거고 swirl 마크들도 가려주기 때문에, 없애주는 건 아니고 가려주는 거예요. 가려주기 때문에 보다 도장면이 정리가 잘 된 것처럼 보여요. 검정차는 이렇게 딥해야 되고 <laughs> 이렇게 깔끔해야 돼요. 솔직히 깊이감이 있어야 돼. 블랙 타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허옇게 타고 다니면 안 돼 이게. 아. 베네레라는 글레이즈를요, 여러분들한테 엄청 오랫동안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어지간하면 삼, 사 년 됐을 거예요, 진짜. 삼, 사 년 됐는데 얘만한 게 없어요, 글레이즈가. 저희 방송 보시고서 직접 쓰시는 분들도 엄청 많은데 후기가 좀 어떤지도 한번 알려주세요. 왜냐면은 얘는 사람 손으로 해도 되거든요. 어지간한 글레이즈는 진짜 기계를 대서 하라고 권장을 해요. 근데 얘는 사람 손으로만 이렇게 작업을 해도 그 충진 효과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떠한 뭐 미국 브랜드의 글레이즈 써보면요, 이 느낌이 안 나줍니다. 뭔가 한 건 만 거야 이게. 이런 느낌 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흰 차는 모터쇼처럼 반짝거리는 wet look의 광을 가진 왁스 코팅제를 발라주면 좋습니다라고 했잖아요. 얘 또한 모터쇼에서 쓸 수 있습니다. 원래 많이 그리고 이렇게 사용이 돼요. 실제로 오래된 차들, 올드 카들 swirl 덮어버리고 뭔가 도장면 정리된 것처럼 보여지게 할 때 원래 약간 광부스터 개념이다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도 꽤나 있고요. 글레이즈만 발라도 될까요? 광이랑 slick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 하면 꼭 이제 한두 명씩 나와서 글레이즈만 바르면 일, 이 주밖에 못 가고 비딩도 못 보고 뭐 세차할 때 뭐 내구성이 떨어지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진짜 모르는 소리예요, 그건. 발라놓으면 글레이즈도 어쨌든 코팅제 계열이지 세정제 계열 애가 아니거든요. 얘는 한 달 뒤에 세차해도 아 비딩은 없을지언정 이 광도랑 이 충진 효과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닦아줘도 이 광택감이 잘 올라와 줍니다. 진짜 뭔가 검지 왼쪽이.
이 차도 육 년째 뭐 관리를 안 한 차잖아요. 그러면 아까 저 아반떼처럼 얘도 그 swirl 사이에 이물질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있습니다. 보면은 얘도 페인트 클렌저를 하면 색감이 다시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검정차는 swirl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기 때문에 흰 차에서는 글레이즈 패스해도 된다 치지만은 검정차에서는 검정차를 타는 약간 대가죠. 이건 네가 검정차를 뽑았으니 넌 관리를 해야 된다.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다. 자, 이렇게 페인트 클렌저를 싹 걷어내주면 도장면 정리가 확실히 딱 되고 여기까지 깔끔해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글레이즈까지 발라주고 좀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그래도 음, 일반적인 자동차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나눠서 작업하지는 않을 테니까 그냥 한 바퀴 다 작업하시고서 닦아내시면 됩니다. 항상 그냥 세차용품은 사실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냥 내가 딱 봤을 때 어, 씨발 굳겠다 할 때 그때, 그때 닦아주면 되는 거예요.
정답이야?
어, 아니 근데 <laughs> 너무 내가 너무 노골적으로 했나 방금? 내가 좀, 좀 경박스러웠나?
아이 근데 아이 근데 보시는 분들 딱 이해하셨어.
뭔가 지금 잘못된 걸 봤기 때문에 욕이 나온 거거든? 죄송합니다. 욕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레이즈는 와, 지금 여기, 여기서 색감 또 확실하게 차이 나주네. 그리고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에쿠스 <laughs> 이건 진짜 잘 나왔었어. 비포 애프터가 좋습니다. 자, 사고차 안 보이죠 이제? <laughs> 코팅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흰 차에는 아까 아크릴룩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라고 했죠. 자, 어두운 차에는 wet look이죠. 역시 진하게 색감을 올려주는 카티바의 웨닥스를 발라줄 겁니다. 일단 검정 차에는요, 확실히 이 묵직하고 이 색감을 확 올려주는 그런 코팅제가 제일 잘 어울립니다 사실. 그리고 당연히 코팅제가 요즘 나오는 이런 웨닥스 같은 고농축 코팅제들은 swirl을 좀 가려주는, 좀 안 보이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페인트 클렌저로 한번 긁어내고 글레이즈로 가려놓고 코팅제로 한 번 더 착시를 일으키는 거죠, 안 보이게. 그렇게 해놓으면 색감이 굉장히 진해 보이고 차 관리 받았구나 라는 소리가 저절로 주변 사람들 입에서 나올 겁니다. 좋아요. 일단은 작업이 다 끝났어요. 이 상태로 한번 자연광 내볼까? 자연광에다가 훨씬 다르게 나옵니다 이제.
네.
자, 바깥으로 나오면 이런 느낌으로 나와줍니다. 아, 도장면 정리 정말 잘 돼 있구나 하는 느낌 나죠. 여기 흰 차도 보세요. 그냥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
자, 여기까지 오늘은 일단은 부분 부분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 흰 차는 확실히 저렇게 클렌징이 중요한 거고 검정 차는 이렇게 화장하는 거 덮어주는 게 더 중요한 거구나를 아실 수가 있겠죠. 어쨌든 원리만 알고 있으면은 되게 쉬워져요, 세차가. 근데도 여러분들이 아, 이런 상황까지 만들고 싶지가 않다라고 하면은 신차 나올 때부터 그냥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타던 기블리, 이게 맨 마지막 영상이 아마 이 영상이었을 거예요. <laughs> 이게 사 년 동안 이렇게 될 일이 없었어요, 사실. 한 달에 한 번만 세차를 잘해주더라도 세차할 때 보이거든요. 아, 타르 있네. 아, 이거 슬슬 없애야겠다. 어, 만지다 보니까 철분이 많이 느껴지네. 아, 철분 없애야겠다. 차가 오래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오늘과 같은 방법으로 이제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 글레이즈도 마찬가지로 주기는 이 색감을 잃어버렸을 때 한 번씩 발라주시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하셔도 되고, 세 달에 한 번 하셔도 되고, 그죠? 그리고 글레이즈만 단독으로 하셔도 되고, 글레이즈를 바르고 그 위에 이제 실란트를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 가벼운 아까 같은 큐 공공일을 발라줘도 됩니다. 당연히 아크릴룩도 검정차에 반짝거리는 광 때문에 잘 어울립니다. 사실 코팅제에서 크게 정답은 없는데 관리하는 방법에서는 크게 클렌징과 어, 코팅, 화장, 어, 이거 두 가지는 이제 크게 차이 난다. 흰 차는 클렌징, 검정차는 화장. 오래된 차나 아니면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상처가 많은 자동차들은 오늘 이 영상처럼만 관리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와, 나 이거 좀 이해 안 되는데 하는 부분 있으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설명이 조금 좀 절었어. 기본적인 세차용품이 아니다 보니까요, 헷갈려 하실 수도 있거든요. 웬만하면 이 지경까지 안 만드는 게 좋겠죠. 어, 세알남을 구독해 주시면은 제가 항상 뭐 겨울에는 겨울에 맞는, 여름에는 여름에 맞는 이런 세차 방법 항상 알려드리고, 뭐 저희 거 구독 눌러주시고 이렇게 자꾸 관심 있게 한 번씩 두 번씩 오다 가다 이제 보시면은 금방 세차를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저 페인트 클렌저 작업을 빨리 해놓고 글레이즈 작업도 해놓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변했는지 진짜 이 두 차량의 before after를 같이 섞어서 마지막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더 쉽게 알려드리는 세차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Look at what you did, I'm slipping on it. Yeah, I'm all in, I must admit it. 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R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